사망의 그늘에 앉아 죽어가는 나의 백성들, 절망과 굶주림에 갇힌 저들을 내 마음의 오랜 슬픔 고통의 멍에에 매여.
따라합시다. 오직 예수님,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십니다. 믿으시면 아멘. 예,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와 이 예배를 드리시는 여러분 모두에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이 민족이 사는 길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왜 그러냐 하면 이번 주일은 특별히 우리나라가 겪었던 가장 가슴 아픈 역사인 육이오 전쟁을 기념하는 주일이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우리는 이런 육이오 전쟁 기념을 통해서 이 나라와 이 민족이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된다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우리 자신과 가정과 교회와 더불어 이 나라와 또 이 민족의 평화한 평화적인 미래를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 천구백사 년도에 어떤 일이 있었느냐 하면 우리 대한민국의 영국의 극동함대가 제물포항에 입항을 합니다. 어, 그때가 고종 황제가 계셨을 때인데 이때까지만 해도 우리나라에는 애국가가 없었습니다. 국가가 없었다 그럽니다. 그런데 영국 극동 함대가 들어오면서 이 고종 황제한테 무슨 통보가 왔냐면, 우리 극동 함대가 여기 입항을 했으니 영국이라고 하는 나라를 대표한 우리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대표단이 함께 우리 제물포항에 모여서 어, 예식을 하자. 그러면서 우리 영국에는 영국 국가가 있는데 이 한국에는, 조선에는 국가가 있냐? 국가가 없었거든요. 애국가가 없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고종 황제가 당황을 했어요. 그래서 그때 어떻게 했는가 하면 지금의 교육부 어, 부서죠. 교육부 차관 정도 되는 그 윤치호 장로님, 우리 감리교 장로님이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 윤치호라고 하는 장로님에게 이걸 빨리 대한민국의 국가를, 애국가를 만들어라.
그래서 천구백사 년에 윤치호 장로님이 기도하면서 시간은 없으니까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하면서 기도하는 가운데 일 절, 이 절, 삼 절, 사 절을 다 작곡을 하는 역사가 일어나죠. 그런데 그 대한민국의 애국가의 가사 중에는 다른 나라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가사가 하나 있는데 여러분 뭔지 아시죠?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여러분, 이런 문구는, 이런 가사는 어떤 나라 국가에도 없습니다. 그런데 윤치호 장로님이 가사를 작사하면서 여기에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라고 하는 가사를 집어넣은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 대한민국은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나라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하나님을 인정하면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믿음을 가질 때 이 나라는 세계 속에 뛰어난 나라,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나라가 될 줄로 저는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돌아가 보니까 호세아가 이런 말을 합니다. 하나님이 지키시고 하나님이 세워주셔야 한다. 일 절에 보니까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라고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오늘 위드 찬양단이 여호와께 돌아가자라고 하는 찬양을 불렀습니다. 왜 여호와께 돌아가야 하느냐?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이 참된 기독교의 지혜일 뿐만 아니라 돌아가야 하나님께서 치유하시고 하나님께서 싸매 주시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에 보면 지혜의 왕이었던 솔로몬 왕은 이런 말씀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경성함이 허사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개인도, 우리 가정도, 우리 교회도, 또 이 나라와 이 민족의 앞날도 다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는 것이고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세워주셔야 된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믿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실 우리 대한민국의 역사를 살펴보면 가까운 이웃나라라고 하는 일본에게 침략을 받아서 삼십육 년 동안 어떻게 보면 가장 힘든 시기를 겪었잖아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아픔 속에서 해방을 주셨는데 그 극적인 해방을 맞이하고 난 다음에도 이 민족이 하나가 되지 못하고 갈라져서 남과 북이 갈라지고 결국은 전쟁에 휘말리게 됨으로 말미암아 수많은 사람들이 피를 흘리고 죽고 헤어지고 아직까지도 남북 이산 가족이 다 만나지를 못하고 있는 실정 아닙니까?
그러나 다행스럽게도 우리 남한 대한민국은 아프고 괴롭고 힘든 과정을 겪으면서 어떻게 보면 잿더미에 있었던 그 나라가 하나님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그래도 그 어려운 중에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부르짖고 하나님을 의지했던 이 대한민국은 하나님이 도우셨습니다. 그야말로 낫게 하셨고 그야말로 싸매어 주심으로 더 단단하고 더 강한 나라로 지금 세계 속에 대한민국을 모르는 나라가 없을 정도로 우리 대한민국이 이렇게 세워졌습니다. 이게 정치를 잘해서일까요? 이게 무슨 경제활동을 잘해서일까요? 아니요. 하나님께서 이모로 저모로 이 나라를 세워주신 줄로 저는 믿습니다. 그러나 안타까운 것은 아직도 이 대한민국은 그렇게 세워져 가고 있는데 저 북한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한 인간을 우상시하고 잘못된 사상과 잘못된 구조 속에서 저들은 지금도 가난 가운데, 불행한 가운데 믿는 자들은 지하에서 눈물 뿌려 흘려 기도하면서 그 아픔을 겪고 있고 그 모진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우리 자신도 가정도 우리 영도교회도 돌아보면 모든 게 하나님의 지키심과 세우심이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 대한민국을 지키시고 세우시고 계시다는 사실을 꼭 믿음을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물론 우리 모두는, 어떤 분이 그래요. 우리는 천국 시민 아닙니까? 우리는 다 천국에 속한 자들 아닙니까? 그러니 뭐 나라와 민족이나 뭐 이 땅에 뭐 이 땅이 어떻게 되든지 상관없지 않습니까? 아니요. 우리가 육신을 입고 태어나 살고 있는 이 나라와 민족을 누구보다 우리 믿는 자들은 사랑할 줄 알아야 돼요. 왜? 하나님이 두신 곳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사명이 있어서 두신 곳인데요. 성경적으로 보면 일찍이 위대한 신앙의 사람들을 보면 다 자기 민족이나 자기 나라를 누구보다 사랑하고 애국자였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이 일본에 삼십육 년 동안 있다가 삼일운동을 일으켰을 때 독립선언서에 서명했던 삼십삼 인 중에 열여섯 명이 다 기독교인들이었고 다 목회자들이었습니다. 내가 몸 닦고 사는 내 나라를 사랑하고 내 민족을 사랑하고 내 민족이 잘 되기를 바라는 것은 마땅히 우리 성도들이 가져야 될 신앙 중에 하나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멸망해가는 예루살렘을 향하여 너무 안타까우시니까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하면서 눈물 뿌려 기도하시고 안타까워하셨지 않습니까? 구약의 예레미야나 느헤미야도 이스라엘 민족이 멸망할 때에 자기 나라를 위하여 애통하며 탄식했습니다.
나라를 잃으면 모두가 비참해지고 신앙생활도 제대로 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나라를 지키고 나라를 살리는 것도 믿는 자들이 해야 할 목숨, 목 중에 하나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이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을 지키시고 세워주셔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분명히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세워가시는 나라임이 분명합니다. 이 나라를 세워서 하나님께서는 평화로운 통일을 이루실 것 또한 믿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해 가신다고 해도 우리 자신이 또 해야 될 것들은 우리가 해야 돼. 우리는 늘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이 해주셔야 될 하나님의 부담성과 내가 감당해야 될 나의 부담성을 가를 줄 알아야 됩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께서 다 해주실 거니까 우리는 아무것도 할 것 없다고 얘기합니다. 아니요. 기도라도 하셔야죠. 여러분, 그러므로 누구보다 나라의 법도 잘 지키면서 국민으로서 해야 될 의무도 하면서, 그리고 정말 자신에게 맡겨진 일들, 조그만 일부터 시작해서 큰 일까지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행하다 보면 그것이 나라를 사랑하는 일이 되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될 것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산이나 강이나 바다에서 쓰레기를 치우는 것도 사실은 애국이죠. 나무 한 그루 심고 꽃 한 송이 잘 기르는 것도, 또 집에서 자녀들을 잘 기르는 것도, 그것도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일이 되어지고 나아가 나라와 민족을 위하는 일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잊지 말아야 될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이 세우시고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개인의 인생도, 우리의 가정도, 우리의 사업이나 자녀들도, 우리 교회도 모든 것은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지키시고 세워주셔야 된다고 하는 이 믿음이 여러분의 믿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를 살리시고 일으키시는 분이라는 얘기입니다. 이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 살리라. 에스겔 선지자 이야기를 아십니까? 어느 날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비몽사몽간에 환상 가운데 이끄셔서 한 골짜기에다가 데려다가 그 골짜기를 보라고 하십니다.
보니까 그 골짜기 아래에 심히 마른 뼈들이 흩어져 있는데 정말 너무 말라서 이제는 정말 가루가 될 수밖에 없는 정도의 그런 심히 말라 있는 그런 뼈들이 놓여 있는 골짜기를 에스겔이 보게 됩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한테 이렇게 묻습니다. 에스겔아, 인자야, 이 뼈들이, 이 마른 뼈들이 능히 살겠느냐? 에스겔이 이 하나님의 질문을 받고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인간적으로나 세상적으로 볼 때 그건 불가능한 거 아닙니까? 아니, 심히 이미 죽어서 심히 말라 있는 뼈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요? 그러니까 세상적으로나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런데 세상적으로나 인간적으로 불가능해 보이다고 해서 하나님께도 불가능하다고 하는 것은 아니잖아요. 에스겔은 하나님을 믿는 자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 가능할지 몰라도 주님께서만은 아시지 않습니까? 주님은 아십니다. 오늘 우리 한국교회도 또 성도들도 또 한국에 있는 모든 그런 자영업자라든가 또 국민들 자체도 어떻게 보면 지금 이 코로나 시대에 너무 말라있고 심령도 말라있을 뿐만 아니라 경제적으로나 모든 면에서 말라있고 마른 뼈들과 같이 정말 다시는 일어나고 싶지 않는, 다시는 살아날 것 같지 않는, 기대하지 못할 정도로 지금 침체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살릴 수 있는 분이 누구겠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구한말에 도산 안창호 선생님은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백성들의 손에 성경을 다 드는 날 비로소 이 나라는 바로 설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말은 하나님의 역사가 있어야 되고 말씀으로 이 나라가 세워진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믿음으로 의롭게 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잠언서 십사 장 삼십사 절의 말씀에 보니까 의인은 나라로 영화롭게 하고 죄는 백성을 욕되게 하느니라 하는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 이 말이 무슨 얘기냐면 의롭게 사는 백성이 많으면 나라도 가정도 영화롭게 되어지지만 죄 가운데 사는 사람이 많아지면 나라든 가정이든 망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요셉을 아십니까? 요셉 한 사람 의인이잖아요. 믿음인 사람이잖아요. 하나님이 주신 그 꿈을 가지고 아무리 어려워도 참고 견디면서 의로운 믿음을 소유했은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그 요셉 한 사람 때문에 어떻게 됐습니까? 애굽 나라가 칠 년 흉년 가운데서도 멸망하지 않고 살았습니다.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세워지게 되었지 않습니까? 요셉 한 사람 때문에, 의인 한 사람 때문에. 그러나 반대로 말이죠. 아브라함의 조카 롯, 그 롯은 롯이 살던 소돔과 고모라 성은 유황불로 멸망했습니다. 왜요? 의인 열 명이 없어서 유황불 심판을 받고 멸망하고 말았지 않습니까? 로마의 유명한 휴양지였고 화려한 도시였던 폼페이라고 하는 도시 아십니까? 죄와 쾌락으로 가득 차 있었다, 있다가 화산이 대폭발함으로 말미암아 순식간에 다 묻히고 순식간에 다 멸망하고 만 도시가 바로 폼페이입니다. 우리 믿는 자들이 거룩하고 의롭게 살아야 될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 그것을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며 거룩하고 의롭게 살게 살 때에 우리의 가정, 우리의 교회, 우리의 나라가 하나님 아버지의 쓰임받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살리시고 일으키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의롭게 믿음으로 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 의롭게 살아야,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 민족과 많은 영혼들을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하면서 나 자신부터 의롭게 믿음으로 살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거룩한 삶을 살 때 복음을 말로만 아니라 행함으로 전함으로 많은 무리들이 주님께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으로 나라와 민족과 교회를 위하는 애국의 길이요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실현하는 일이 될 것입니다. 내가 바로 믿고 내가 의롭게 살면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나를 통해서 다른 영혼들을 살리실 뿐만 아니라 내 가정과 내 모든 교회를 또 민족을 살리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의롭게 살면서 다른 영혼들도 구원하기를 원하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복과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삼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시편 삼십삼 편 십이 절 말씀 보니까 여호와로 자기 하나님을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기를 원하시고요, 당신의 역사를 나타내시기를 바라고 계시는 분이세요.
우리는 믿음의 역사를 일으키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호세아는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돌아가면 하나님은 일정한 새벽빛같이 어김없이 빛을 비추어 주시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빛이 있어야 길을 찾습니다. 빛이 있어야 우리는 모든 일들을 할 수도 있고, 빛이 있을 때에 생명이 살게 될 뿐만 아니라 모든 식물들은 열매를 맺는 것처럼 우리의 삶도 열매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우리 믿는 자들은 나라와 민족을 사랑하며 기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잘못된 개인주의. 그런데 이 나라가 지금 가장 가장 병폐가 뭔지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잘못된 개인주의와 이기주의가 너무 팽창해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개인주의와 이기주의를 버리고 개인주의보다는 공동체를 살리려고 하는 노력이 필요하고 이기주의보다는 이타주의 정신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서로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공동체 정신을 늘 가르쳐 주셨어요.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이기주의가 아닌 이타주의의 위대한 역사를 보여주셨어요. 이스라엘을 출애굽시켜 가나안을 향하여 가게 만들었던 모세는 자기 자신보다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이스라엘 나라를 위해 힘쓰고 기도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육이오를 맞이한 기념하는 이 주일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믿는 자들의 가장 큰 사랑은 어디서부터 출발합니까? 기도로부터 출발하는 겁니다. 내가 저 사람을 사랑한다면 여러분 기도부터 하기 시작하십시오. 바울 사도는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로 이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를 그리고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좋은 지위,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내 나라의 안전과 평화를 위해 기도하는 것은 믿는 자의 당연한 본분입니다. 더욱이 우리 대한민국은 그야말로 여러분이 아시겠지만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않으면, 하나님이 세워주시지 않으면 지켜질 수도 없고 세워질 수도 없는 나라 아닙니까? 땅덩어리가 넓습니까? 아니면 지하자원이 많습니까? 아니면 인구가 많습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않으면, 세워주지 않으시면 사실은 살 수도 없고 세계 속에 존재하기도 힘든 나라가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이런 가운데서도 우리 대한민국을 애국가의 가사처럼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 대한민국 만세라고 외칠 수 있는 일들을 수없이 수없이 지금도 역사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더욱 보호하시고 하나님이 세워주시도록 기도하시는 기도의 일꾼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는 개인, 기도하는 가정, 기도하는 교회, 기도하는 민족은 결코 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나라와 민족과 교회와 가정을 위해 또 자기 자신을 위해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세워주시고 하나님이 은혜 주시고 복 주시는 그런 역사가 여러분의 삶 속에 뚜렷하게 나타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